옙.
나 스켈레톤. 뭐야?
아, 아닙니다. 미안해, 미안, 미안. 죄송, 죄송, 죄송.
미쳤어?
우리가 이만한 거야. <laughs> 여기 뭐 스켈레톤 보여 여기?
응?
뭐야? <laughs> 쟤도 작아졌어. <laughs>
<laughs> 짱 귀엽지? 야, 이게
여기 위에 나무 또 자랐어, 내가.
목탄을 만들어서 굽는 게 효율이 좋을라나?
훨씬 좋아.
오케이.
잘했지, 여기.
철개 구워. 야, 잠들아, 고기 줘봐, 고기.
응?
고기 5개. 이거 목탄 하나로 딱 다 구워야 돼. 목탄이 8개를 구울 수 있어. <laughs> 야, 그렇게 냅다 던지냐, 고기를?
아, 그럼 어떡해? <laughs>
아, 나.
여기 목재 하나 더 놔야 되는데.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아니, 아니다. 상관없다.
네, 아저씨.
아저씨 어딨지?
영차, 영차.
영차!
<laughs>
영차! 네, 부르셨습니까?
그거.
네, 어떤 걸?
인벤 세이브 하는 게 어때?
인벤 세이브요? 아, 그럴까요?
예.
우리는 초보니까?
응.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누가 여기 묘목을 그냥 놔뒀어. 이거 심어서 빨리빨리.
했습니다.
오케이.
그렇습니다.
오케이.
저희는 초보기 때문에 인벤 세이브를 하겠습니다.
오케이.
인정합니다.
인정, 인정.
나무 짱 많다, 이제.
야, 묘목 나왔다, 묘목 나왔다. 그러게, 나 이제 맞네?
묘목 나 줘. 또 심고 오게.
오케이, 여기, 여기. 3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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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코, 됐어, 됐어. 이거 빨리 캐, 나무.
네.
빨리, 빨리 캐라.
에미야, 그거 구워질 동안 빨리 캐.
네, 알겠습니다. 자, 나무 도끼 하나 만들고 캐겠습니다.
나무 도끼 말고 돌도끼 만들어야지. 바보니?
네, 알겠습니다. 돌도끼를 잘못 말했습니다.
빨리 캐라. 나는 잠깐 쉬겠다.
영차! 영차! <laughs> 아, 열받네?
<laughs>
야, 최초의 나무입니다.
누가 먼저 죽으래?
이제야 최초의 나무야?
이제 최초에 난 미쳤어?
아예, 저는 광질을 전담했습니다.
미쳤네?
죄송합니다.
앞으로 먹을 건 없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나무 부자야 이제.
돌삽 좀 만들어도 됩니까?
안 된다.
안 돼, 이 삽덕후야.
뭐라고요?
삽덕후야.
아, 알겠습니다. 안 만들겠습니다.
안 돼.
나이스.
아니야, 아직도 못 깼어 하나?
어? 뭘.
아, 진짜 느리네.
아이, 뭔 소리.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오케이.
참아.
지금 반란 일으키라 그랬지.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방금 좀 화낸 것 같은데, 우리한테.
에이, 또 무슨 소리 하시는지 모르겠네.
여기 고기 굽는다.
그럴리가, 그럴리가.
그 사과도 애껴놔야 돼, 이거.
고기 다 드십시오. 저는 고기 필요 없습니다. 고기 제가
나 고기 좀 줘.
왜, 아니.
지금 여기 굽고 있는 게 답니다. 저한테 없습니다.
야, 아니.
내가 8개나 줬는데 뭔 소리지?
8개를 줬다고요?
응.
아닌데요?
야,
네?
나 방송 보고 있다.
아, 그래요? <laughs> 아, 나 진짜.
9번 칸에 4개 있네, 구운 거?
어? 아, 그렇구나. 어떻게 하셨지?
<laughs> 아, 야, 이거 일개미 모니터링 쩌시네?
응. <laughs>
감시 쩌네?
다시 뭐, 다시 뭐.
야, 내 묘목 많다. 자, 일단 철을 만들었죠? 철도구 만들기라는 도전 과제가 있는데 철곡갱이를 일단 하나 만들게요. 맞아, 필요하니까. 다이아몬드, 맞아, 다이아몬드 캐야지, 철곡갱이에서.
옙.
다이아몬드 캐 빨리.
어디 있었지, 근데? 기억이 안 납니다.
뒤로 가면 되지 않아?
어디? 어디였지? 뒤였나?
응.
이 동굴에 있었거든?
오케이.
이쪽 동굴이었나?
여기, 여기?
어?
오, 아,
아, 여기 근처였던 것 같은데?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거기 아니야, 거기 몬스터 나오는데요.
여기 아니야. 여기 봉 있는 곳이야.
어디, 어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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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흙으로 막아놨네.
어. <laughs>
아, 배고파.
어디였지?
아, 배고파.
다이아 여기 있네. 여기 바보야.
어디?
아, 그래?
아, 그치? 여기지? 여기지? 여기 어디지? 아, 여기네.
다이아, 다이아. 근데 용암 있던데?
여기 용암 있어. 일단 용암을 좀 막자.
내가 막을게. 여기 캐봐.
아, 안 돼, 이거 여기. 오케이.
응.
이렇게 하고, 여기를.
잠깐만.
됐어. 막았어. 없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여기 안 없어져. 그렇지.
됐어, 됐어. 캐, 캐, 캐.
어두워.
제발. 세 개, 세 개 이상, 세 개 이상.
여기 뒤쪽에 있을지도 모르니까. 하나,
하나,
둘,
아,
둘, 어.
두 개네, 두 개네.
이 밑에랑 좀 캐봐.
밑에. 아, 저 어둡습니다. 횃불 좀요.
횃불?
네.
횃불 만들어?
만들어.
응, 만들어.
어둡잖아.
하나 만들고 그걸로 계속 쓰자.
야, 없다. 아, 이게.
그럼 여기 하나씩, 하나씩 나눠줄 테니까 열심히 아꼈어.
오케이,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나 하나씩 해, 하나씩.
야, 근데 뭐 이렇게 정없이 하나를 주냐? 아, 야, 두 개, 그게 아니라.
네 개 중에.
아, 다이아.
<laughs>
다시 주십시오, 다시. 자, 잠뜰님, 제 거 드셨습니다. 아, 다이아.
다이아, 나도 하나 있으니까 두 개네.
그러니까.
오, 오, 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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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르르르르르.
랄랄랄라. 야, 철을 좀 더 캐서 철 도구도 좀 만들고 삽을 죽여.
요런 데 좀 캐보고 싶은데.
이렇게.
돌,
활 만들어야겠다, 활. 활 만들자.
그래.
첫 번째 미션. 활을 만드세요라는 게 1번 미션인데 깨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 실.
줘봐. 아, 나도 있다. 막대기 만들고,
막대기 있어?
이렇게.
어.
딴.
음,
어? 이거 아닌가? 활이 막대기 세로로 놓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어?
뭐해?
뭐해?
아, 잠시만요.
반대로 한 거 아니야?
아, 반대로 했네요.
뭐해?
어? 아니, 뭐야?
형이 그래서 일개미야. <laughs>
어? <laughs> 잠깐만. 뭐야, 왜 안 되지?
뭐해?
아, 내가 만들게.
태경 오빠, 나
내가 만들게.
어?
돌도끼 좀.
그 반대 말고? 아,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인가? 아, 이렇게구나.
태경 오빠, 나 돌도끼.
설마 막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막대기를 막 휘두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에이, 그럴 리가요. 제가 바본가요? 에이, 사람 너무 무시하시네. 어? 자, 여기, 아, 활만.
저 돌곡괭이 좀 만들어주세요, 아저씨.
돌곡괭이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 화살 4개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돌곡괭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화살 4개요.
고맙습니다.
철 찾으러 가자.
<laughs> 자, 아무튼 첫 번째 미션 활 만들기 클리어 했어요.
아, 땅 멍청해.
야, 양동이
싸우고 오자 여기.
오, 철, 철, 철!
어디.
난 천재다.
오, 야, 오, 나는 초초초초 천재다.
오.
오, 야, 이게 잠들님이 이게 촉이 좋으신 개미님이네 이거.
짱 많아!
우리 잠개미님 잘하시네.
뭐라고 일개미야?
<laughs>
어? 왜요? 우리 개미잖아요. 어? 아, 역시
여기 몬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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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스터.
야, 여기 짱 많아, 여기.
잠개미님이십니다. 잠개미님.
여기 몬스터 몬스터요.
잡아.
아.
아니, creeper를 터트려야지.
잠개미님 칼 잡으십시오. 오, 야, 잘하신다. 오, 잘하시네.
아니, 일개미야, 뭐하니?
어? 아, 저는 일개미라 싸움을 잘 못합니다.
이거 캐가,
오, 여기
전 전투개미가 아닙니다.
뭐야?
왜, 뭐가?
내려가. 어?
거기? 왜?
대박.
왜?
뭐 없지, 아무것도?
대박 대박. 여기 봐, 여기 구간.
아무것도 없지?
아무것도 없지?
뭐?
여기 봐.
오, 대박!
그지 그지.
우와!
우와.
아무것도 없네?
<laughs>
우와. <laughs>
가자.
뭐야, 내 횃불 나 초 두고 왔네 생각해보니까.
어? 아, 저 있습니다. 제가 초 셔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다가 여기 하나.
아예 다 드셨네, 이거. 아, 제 거,
아, 작업대는 가져오셨습니까?
잡대 안 가지고 왔는데요?
저 나무 15개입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나는 나무 3개. 나 철광석 하나 먹었다. 자, 가십시오. 제가 횃불 셔틀 해드리겠습니다.
고.
자, 하나 박아. 하나 박아.
유리 만들기도 있지 않아?
유리 만들기 있어. 모래 캐야 돼. 오, 나이스.
우리 하나.
이거 캐야 돼, 이거.
뭐?
이거.
버섯? 야, 뒤에 거미 있습니다! 아, 야, 일개미 무서움. 야, 오케이.
<laughs>
<laughs> 야, 버섯으로 뭐 하는 게, 버섯 있나?
버섯, 거대버섯 종류별로 다 해야 돼.
아, 빨강색, 갈색, 거대버섯 재배하기가 있네요. 미션 중에. 오케이.
여기 여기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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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어디 있습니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제가 캐오겠습니다.
예.
이거 뭐야?
미안 미안 잠깐만.
아니, 아니, 괜찮아.
여기 철 있네, 철 있네.
아, 철을 이제 퍼주는구만.
나이스.
아우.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다이아는 무조건 곡괭이 만들어야겠네.
그러네, 그러네. 이게 지옥 가는 미션도 있어서 어차피 다이아 곡괭이 만들어야 돼.
그거,
옙.
이제 돌이 흔하니까.
야, 나이스. 이거 버섯 먹었다.
오케이.
이거 버섯 하나만 있으면 거대 버섯 만들 수 있잖아.
그치?
그치? 오케이. 야, 그 버섯! 아, 버섯 많이 캐면 좋겠다. 버섯 스프 만들자.
스프 만들면 되니까.
그래, 먹을 거 중에 버섯 스프가 짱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싸고 좋지.
버섯도 없나? 아이.
버섯 스프 있으면 짱인데, 진짜. 무한인데, 무한.
가자, 일단, 기지로.
그래.
어, 여기가?
다시 돌아가자.
여기 내가 초 두고 온 거다.
어?
뭐야? 뭐야, 이 돼지.
아, 왜요?
<laughs>
왜요? <laughs> 무슨 일이야? 어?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지.
그럼.
그럼.
나 버섯 6개 냈는데 이거 철 아까 8개 캔 거 구워야.
나 버섯 4개. 근데 우리 여기 상자 좀 만들면 안 될까요?
내가 만들게요.
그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여기 목탄 만들자, 목탄, 목탄.
목탄 만들자. 만들어.
여기 빨리, 여기 목재랑 참나무 좀 넣어줘.
여기 넣었어.
목재 더 넣어야 돼.
나무 왜 이렇게 안 자라냐? 이거 해골 잡아야겠는데? 스켈레톤? 여기 철 8개 있는데, 여기에? 철 12개. 저, 이게 해골 원정 떠나실 분.
여기, 생각해보니까,
저 뼈 하나 있어요.
아, 그래?
또 이거 해야겠구만.
해봐. 오, 야, 나이스.
내가 스켈레톤 잡아올게.
그래.
사과 이거 황금사과 만들어야 되니까 아껴야 돼.
이거 인벤 세이브 되니까 그냥 스폰 포인트 이렇게 자주 사용하면서 하면 돼.
옙, 옙.
나 스켈레톤 뭐야?
아, 아닙니다.
스켈레톤이 쐈어, 방금.
아, 에이, 연습. 미안해. 죄송.
미쳤어?
아니, 아닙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한번 해본 건데.
아니 미쳤냐고.
아, 아니. 아이, 설마. 가자.
아니 뭐가 싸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에이.
저 어디 가는 거야, 우리?
어? 우리? 이제 철 구했으니까 양동이 만들어야 되는데?
진짜, 철 굽고 있어, 철 굽고 있어.
양동이 내가 여기 집 지키고 있을게요. 다녀오세요, 다들.
아니 이게 스켈레톤이 어디 있더라?
그러니까.
자, 제가 양동이 만들기 3번 미션이랑 유리 만들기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또 모래가 있죠? 모래도 굽죠?
아저씨!
아, 네!
<laughs>
이거 스켈레톤 어디 있더라?
그거요?
응.
글쎄요. 거기. 아까 처음에 스폰지점에 그 좀벌레 있던 데 있잖아. 거기서 좀 더 들어가면.
응. 아, 오케이.
여긴가?
자, 양동이 만들기 미션 클리어.
나 죽어야겠네.
근데 이거 양동이 2개 만들어야 될 거야, 아마. 무한물 만들기 미션도 있거든?
아, 맞아.
하나 퍼와서, 하나 돼 있는 곳에 오.
아, 그렇지.
형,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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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렇게 해도 되지.
여기 물 퍼가슈.
오. 네, 알겠습니다. 유리 만들기 미션 클리어. 오케이.
여기.
Skeleton spawner 찾았다. 나 여기서 살아야지.
오케이.
야, 거기서 많이 캐와.
응.
여기 뒤로 오세요.
아, 어디요?
뒤로 오세요.
저 뒤, 여기 있네.
여기 떨어지세요.
이야! 아, 피 반칸 남음.
우와!
응.
어디? 횃불 좀 설치해주세요.
횃불이 없어요. 아, 만들게, 만들게.
저기 뭐야? Redstone 있네? 아, 여기 Enderman spawner 있는데 이거 부수고 싶다, 진짜.
어.
여기 뭐야, 여기 뭐야?
네. 여기, 여기.
여기 뭔데?
여기 물, 여기 물하고 버섯, 버섯.
여기 물이다. 오케이. 여기서 물 푸고요. 여기가 수박 있던 데지?
어? 이쪽 자갈 캐야 돼.
왜? 아, 이거 맞다.
지옥 가려면. 잠깐, 잠깐.
자갈 캐서 부싯돌 먹어야 돼요. 저 삽 있습니다. 삽. 삽으로 캐, 삽으로.
바로 나왔어, 부시돌.
아, 진짜? 우와, 야, 역시 닭개미님이십니다.
<laughs>
아, 여기 우리 닭개미님 역시 대박이시네.
<laughs>
뭐야, 뭔 소리야. 좀벌레 와 떨어지네.
맞죠? 야, 이거 버섯 캐자.
옙.
여기 회색 버섯도 캐서 저 횃불 좀 밝혀주십시오.
밝혔습니다. 아, 여기 spawner 있나봐, 이 안에. 여기 봐, 여기서 좀벌레 살아.
어디?
이 안.
그니까 여기 몬스터 소리 나는 데서 좀 구해야겠어.
왜, 뭐야!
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야, 어떡하냐?
살려주세요!
화이팅!
에? 지금 뭐 한 거야?
아, 제가 칼이 없습니다. 어?
지금 뭐 한 거야?
아, 저 칼이 없어가지고. 에이, 원래 일개미는 싸움을 못합니다. 어?
어? 지금 도끼로
스켈레톤이 안 나옵니다.
도와주면 되지.
아, 그런가?
여기 철 안에 철 있다.
죄송합니다. 야, 여기 spawn.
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저는 거미 잡으려고 그랬는데. 아, 이게. 아니, 앞에서 깐죽거리시길래.
<laughs> 아, 그래요?
나가 일로 와봐. 여기 안 나와 얘.
Hi.
Nice. Nice. 야, spawner 부셨어. 4개인가, 그럼?
5개.
5개인가?
Spawner?
아이, 모르겠다, 이거. 아이, 개수 못 세겠다, 이거.
몰라, 그냥, 소리 안 나면 뭐 끝난 거겠지.
그냥 부수자. 그래. 최대한 spawner는, 뭐, 미션은 18개를 부수라고 했는데, 최대한 그냥 보이는 거 다 부술게요.
이게 안 나와요.
이거 스켈레톤 안 나오는데 그냥 부셔버리자.
안 나와? 안 나와? 그럴까? 아, 예, 그래도 좀 아까운데?
뼈 하나밖에 못 얻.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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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디?
Creeper.
나왔다, 뼈 나왔다, 뼈. 두 개야, 하나.
예. 또 나와라.
나이스.
괜찮아, 나무 많어.
그래, 이제 좀,
근데 그러고 보니까 형, 삽 언제 만들었어?
삽, 아까.
그니까? 삽 언제 만들었어?
아까 만들지 말라 했잖아, 그래서.
어?
만들지 말라고 했잖아.
아, 그랬나?
<laughs>
<laughs> 아니, 또, 돌삽 하나 만들었다고 그거 되게 뭐라 그러시네, 진짜.
만들지 말라 했.
철이다! 철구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거 방어구 만들 수 있겠네. 5개, 6개.
예.
대박.
이야, 저 철 10개 있습니다.
나이스요.
오, 역시 일개미 클래스 보소, 이거.
역시.
어이.
여기 돌 있는데 좀 캐야겠네, 이거. 광질을 해야겠네.
맞아. 막 철이 숨겨져 있어, 그냥.
그러니까. 이게, 오케이.
스켈레톤아!
여기는 아닌가?
모래 부분이 수상하고요.
예, 여기입니다, 여기입니다.
아, 몰라.
여기 돌을 캐십시오, 돌.
저 skeleton spawner 부셨어요.
옙.
열받아서.
아, 그래.
<laughs>
아이, 그래도 남겨놓지, 그거. 어?
뭐야.
괜찮아.
여기 그냥 유리야.
야, 이게 우리가 진짜 조그맣구나. 일로 와봐. 우리가 이만한 거야. <laughs> 이게 뭐, 스켈레톤 보여, 여기?
응?
뭐야?
쟤도 작아졌어.
<laughs> 짱 귀엽지?
<laughs>
아, 나 진짜.
에이, 또 뭘 귀엽다고 고마워.
뭐야?
뭐야? 스켈레톤인가?
반란 일으킬래?
와, 철이다!
뭐라고?
나이스 철, 또 철.
나이스 철.
또 철, 또 철.
나이스 철.
와, 철 진짜 많다. 나 12개.
나 6개.
여기 광질 좀 해서 우리 철을 좀 많이 구하자.
예.
다음에 방어구를 좀 맞추자. 아이고, 이거 가네, 이거. 얘 죽네. 나지네, 나지네. 대충 그만 캘까?
아!
좀 더 앞쪽으로 한번 가보자.
아!
새로운 데 좀 가보자.
그러자, 그러자. 아! 아!
여기 근데 어디로 나가?
올라가야지.
이거? 글쎄요. 아! 미안, 미안. 좀벌레인 줄.
뭐야?
좀벌레 줄 알았어, 좀벌레.
끝에서 블럭 올라.
아, 나 몬스터인 줄.
내가 좀벌레인 줄 알았다고?
아, 이게 몬스터인 줄 알았다.
미쳤어?
아, 이 몬스터인 줄 알았다고요. 잘 됐네, 잘 됐네. 나가야지. 안녕. 안녕, 양아. 야, 양털 좀 벗겨가지고 스폰 포인트를 침대로 할까?
양? 양이 있어?
뭐야? 아, 여기 좀벌레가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어디?
Spawner가?
어디?
아, 스폰 근처에.
잠깐만.
양은
이 좀벌레 소리가 자꾸 나.
계속 나, 여기도. 그냥.
어디지?
어디 있는겨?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이거? 파볼까? 없나? 여기서, 여기 물 있다. 여기 무한물 만들 수 있겠다.
오케이. 양동이.
나 있어, 나 있어. 물양동이 있어. 나이스. 무한물 만들기 미션 클리어. 여기 소 있는 데다가 내가 만들었어.
옙.
그러네. 도티님 있는 데서 이거 소리 나.
그래, 여기 소리 난다니까, 여기 좀벌레 소리. 화살이다.
여기 찾았다.
어디? 찾았어? 부셔, 부셔, 부셔.
역시 난 천재였어. 여기, 일로 와봐.
오, 초초천재 한번 가볼게요. 어디 있었어?
여기 밑에.
아, 여기 있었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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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laughs>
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나 죽는다! 야, 살려줘! 오, 피 반칸! 피 반칸! 아, 이 못된 거 보소, 이거.
부셨다.
오케이, 부셨어요?
안녕.
예, 같이 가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뭐 하시는 건가요?
나나, 나나나.
이거 이상한 분이시네. 성격 파탄자네.
우리 농사도 해야 돼.
그러게, 우리 밀농장 만들어야 되는데? 야, 여기다가 농사하자.
나나.
그래.
여기 좀 이렇게 넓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네, 밀농장 좀 크게 하면 빵도 만들어 먹을 수 있잖아.
괭이, 괭이. 꽹이, 꽹이.
나무, 나무.
꽹이.
괭이?
나무, 나무.
나 나무 5개 있다. 원목.
철 2개 있어? 철 2개?
철 3개 있어. 철갱이 만들자고?
아니, 아니. 가위.
근데 어차피 도구 다 만들어야 돼.
돌갱이 만들어. 아, 가위? 야, 가위 내가 만들어 올게. 야, 야.
철도구 만들기라서 가위 더 많.
철도구 어차피 만들어야 된다니까?
아, 그러네? 야, 가위.
양 위에 있거든?
내가 깎아올게.
다가, 다가, 다가.
왜요?
나무 키워야 돼, 뼈가루.
여기
이걸로 농사할 건데요.
양양이. 어? 아, 가위로 캤는데 하나 나왔습니다.
아,
에이, 일 제대로 안 합니까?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오, 나이스! 3개 나왔습니다. 총 4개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동물들 그냥 스폰되네.
그러니까?
저 위에 소인데 저 잡고 와야겠다.
다들 어디 계십니까?
나무 캡니다.
요요요요요, 맨 위에.
어디?
<gasps> 뭐야, 뭐야, 뭐야.
아, 저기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뭐가?
여기 스켈레톤 왜 이렇게 많아?
그래? 다 잡고,
스켈레톤 다 잡아.
죽었어요.
죽었어? 왜 귀여운 척이지?
몰라?
죽었어, 이씨.
이상하네. <laughs>
소 잡아버려야지. 어차피 가죽 필요하잖아.
거기, 그 위에서?
응.
잡았어? 아!
하나 없다.
가죽 나왔어?
실수.
옙. 오, 여기
아, 여기 길 만들어놨네. 잘했네. 어디? 어? 여기 뭐야?
새로운 곳인가?
여기 새로운 데 같은데?
뭐야, 스켈레톤 다 어디 갔어?
야, 농장도 안 만들고 왔잖아. 농장 만들자. 씨앗 좀 캐야겠다.
만들어.
와우! 미안, 길 다 터졌다, 나 때문에.
아, 저 뭐야? 좀비가 갑옷 입고 있어. 쩌로.
아!
있자.
뭔가 있는데?
우리 팀 다 어딨어?
나 지금 씨앗 구하고 있는데?
지금 난리 났어 우리.
아니, 농장 대충 그냥 띡 하면 되지. 뭘 농장을.
에이, 씨앗 많이 구해가야지. 이왕 하는 거.
맞아.
어?
크게 지어야지.
그러니까. 그래, 나중에 빵 만들어 먹고 그러지.
아니, 어이가 없어.
먹고 살아야지 그걸로.
그러니까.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네.
이상한 사람. 너무 그쪽에 하나만 하시는 거겠지.
여기 거미 spawner.
아니, 뭐야? 물.
거미 spawner 하나 부시겠습니다.
오케이.
케이크도 먹어야지.
배고프다. 괜히 뛰어다녔다. 야, 우리 농장 어디지?
몰라.
뭐야, 엔더맨 spawner다.
어우.
부술 수 있습니까?
아니! 부셨어, 부셨어.
<laughs> 아, 부셨어? 아, creeper로?
터져서? 터졌어? 쩐다.
오, 야. 역시 고수야.
아, 아, 아.
오케이. 이렇게 나무 좀 해서 작업대 좀 만들고. 자, 빨리빨리 하죠.